들어오시죠.
헤라팰리스의 상징이죠.
여기가 거실이에요.
어때요? 예쁜가요?
펜트하우스 전용 엘리베이터입니다.
자주 놀러 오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통해서 오신 분들 맞으시죠? <laughs> 오윤입니다. 어, 여기는 대한민국 최고의 주상복합 아파트 헤라팰리스고요. 뭐 워낙 매체를 통해서 많이 접하셨을 테지만 이게 또 직접 눈으로 보는 거랑은 차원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따라오세요. 먼저 로비부터 둘러보실게요. 헤라팰리스의 상징이죠. 헤라상이 있습니다. 이 자체로도 그냥 예술 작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어, 이 옆으로 오시면은 이제 입주민들이 이용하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백 층까지 있는 고층 아파트다 보니까요. 이 저층용, 고층용 엘리베이터가 따로 나뉘어져 있어요. 어, 지금 제 옆에 보이는 이 엘리베이터는 펜트하우스 전용 엘리베이터입니다. 자, 이쪽으로 로비랑 이어진 계단을 올라가면요. 헤라클럽 전용 라운지가 펼쳐집니다. 어, 이 헤라클럽은요, 헤라팰리스 입주민 중에서도 이 까다로운 심사를 거친 분들만 가입이 가능한 프리미엄 클럽입니다. 네, 이곳이 바로 회원들끼리 프라이빗하게 파티를 즐기는 장소입니다. 뭔가 상상만으로도 황홀하지 않으세요? 어, 헤라팰리스는 자녀 교육에 있어서도 대한민국 최고를 자랑하죠. 바로 이곳은요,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게 꾸며둔 공용 스터디룸입니다. 학습 공간 아래 이쪽 공간은요, 아이들이 사랑하는 휴식 공간입니다. 두뇌 개발에 도움이 되는 각종 게임과 휴게 시설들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천서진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들어오시죠. 여기는 팔십오 층이고 헤라팰리스에선 상당히 고층에 속해요. 뭐 펜트하우스보다는 아주 약간 낮은 편이지만 거실로 오시죠. 저 아시죠? 유명 소프라노인 거. 여기 보시면 제가 공연할 때 찍은 사진이에요. 그리고 밑에 트로피들. 상이란 상은 항상 휩쓸었죠. 조금만 전시해 놓은 거예요. 이쪽은 제 침실이에요. 침대가 두 개죠? 남편하고 각자 쓰고 있어요. 살다 보니 그게 편하더라고요. 이쪽은 제 파우더룸이에요. 이쪽에서 메이크업도 하고 음악도 듣고 저만의 공간이에요. 아, 그리고 제가 와인을 좋아하거든요. 항상 이렇게 와인을 비치해두죠.
얼마 전에도 프랑스에서 공수해 왔어요. 주방으로 잠깐 가보시겠어요? 주방이에요. 어때요? 예쁜가요? 제 취향에 따라 모던하고 고급스럽게 꾸며봤어요. 가족들과 오붓한 식사 시간을 위해 이렇게 원형 식탁을 배치했어요. 아, 헤라클럽 아시죠? 헤라클럽 분들도 가끔 오셔서 식사를 하세요. 저희 집 음식 맛있는데 언제 한번 초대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여기는 헤라팰리스고 저희는 백 층에 있는 펜트하우스에 살고 있어요. 들어오세요. 저희 집에 오시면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여기 중정이에요. 나무가 너무 예쁘죠? 어렵게 공수해서 저희 특별 관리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기도 하고요. 가슴이 확 트이는 것 같지 않나요? 여기는 거실이에요. 소파랑 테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이 조명이 저희 집의 하이라이트. 저희가 따로 제작했어요. 멋지죠? 여기는 저희 남편이 주로 시간을 보내는 오디오룸입니다. 전 여기서 가끔 요가를 해요. 여기는 저희 주방이에요. 식탁이 네 식구한테는 좀 크죠? 헤라클럽 식구들이 여기서 자주 모임을 가져요. 그래서 큰 식탁을 준비했습니다. 여기는 와인셀러예요. 저희 집에 좋은 와인 많은데 자주 놀러 오세요.
어, 오늘 헤라팰리스 둘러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오늘은 제 생활 공간을 보여드렸고요. 다음에는 레슨실도 보여드릴게요.
시간이 부족해서 집을 제대로 다 보여드리지 못했네요.
이곳의 펜트하우스는 시월 이십육일에 다시 한번 제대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땐 펜트하우스로 오세요.
펜트하우스에서 만나요.